2024년 8월 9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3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연합의 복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한 주를 마무리 짓는 참으로 좋은 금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와 동행하셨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심야 기도에도 함께 모여 하나님께 모든 것 내려놓고 마음의 문을 여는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사 이래 믿음의 형제들과 연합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이름에 귀한 값을 주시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합이 쉽지 않은 것은 인간의 죄성이 우리를 다른 사람들과 동화되지 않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이 싫어하는 것 중 하나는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온갖 계략을 써서 우리의 연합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로부터 승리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서로 연합하는 사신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누리게 하는 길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의 연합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모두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연합해야 진정한 연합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사랑의 대상은 연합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연합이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되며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연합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주님 안에서 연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연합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임재의 복입니다. 또한 생명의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영생의 복까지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언제 어디서나 연합을 이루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서로 하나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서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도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또 누구와 있든 서로 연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